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이제 눌림 어, 공략을 할 때, 눌림 매매를 할 때 상폐 리스크에 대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상폐 리스크에 대해서는 어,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무조건 상폐에 들어갈 거다라고 알려주지는 않아요. 어, 갑자기 기업에서 문제가 생길 뭐 그런 변수, 그 다음에 이제 그 상폐 들어가는 기준이 있잖아요. 뭐 몇 년 동안 뭐 적자 지속부터 해가지고 있기는 한데, 사실상 그걸 시장에서 어 얘는 이제 뭐 일 년 안에 상폐 들어갑니다 라고 찝어주진 않기 때문에 그 기준에 대해서는 결국 좀 스스로 만들기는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표적인 게 막연히 좀 작전주, 그냥 대놓고 해먹는 애들 있잖아요. 대놓고 해먹는 애들이 보통, 자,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대놓고 해먹는 케이스들 있죠. 종목군들. 얘네 특징은 뭐예요? 대부분이 시총이 엄청 낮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총이 많이 낮아요. 그리고 플러스 증거금, 어, 증거금 종목인 경우가 좀 많고, 많고, 그 다음에 뭐 증거금 보통 백 퍼센트에다가 차트 길게 보면 좀 역배열, 음, 이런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사실상 십, 그 상폐에 대해서는 어, 저도 막 뭐라고 딱 해가지고 뽑아다니고 그러지는 않아요. 대신에 뭐 대놓고 해먹는 케이스들이라던가 회사 딱 안 좋은 애들, 특히 몇 년 동안 그냥 역배열인 애들 있잖아요. 어, 예를 들면은 어, 이런 거 볼까요? 뭐 요런 애들은 아니, 아, 얘는 아직은 조금은 모르겠는데 결국엔 저는 회사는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제가 지금 얘네들을 재무 분석 들어가가지고 막 분석을 하나하나 해서 보고 그러진 않습니다. 저도 기본적으로 증거금 백 퍼센트에다가 어, 얘가 뭐 딱히 발전하는 기업이 아니다, 뭐 차트 흐름을 통해 가지고 그러면 이제 조심하는 거고, 자익을 지금 정지 들어가 있죠. 자, 얘는 애초에 제가 이 회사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뉴스를 보면서 막 뉴스를 이것저것 계속 저는 뭐 세력주, 주식 관련된 뉴스는 웬만하면 챙겨보다 보니까 이것저것 보다 보면은 어? 이 회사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이런 것들은 있거든요. 자이글 같은 경우에는 그 적외선으로 갖다 뭐 고기 굽는 거, 그, 그 고기 굽는 그거 하나로 상장시킨 것부터 저는 사실 얘는 처음 상장할 때부터 어, 그거 하나로 매출 상장사를 할 정도인가? 라는 생각을 좀 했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와, 이런 거를 상장시켜주나? 이거 어, <laughs> 결국에 좀 해먹겠거니 생각을 했거든요. 그걸 통해서. 그리고 결국 이십삼 년도에 엘에프피 배터리 키워드를 갑자기 회사에서 <laughs> 달버, 달더니 해먹었죠. 해먹고 내려왔을 때 또 이제 결국에 얘는 좀 들어갈 가능성 높다라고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기업인데, 결국에 일단은 좀 정지 들어간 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뭐 기본적으로 환기 종목, 뭐 환기라던가 막 그런 이제 딱지 붙은 종목들 있잖아요. 재무 안 좋은 애들. 이런 거는 엄청 조심을 해야 돼요. 뭐 당연하겠지만. 그래서 상지건설 한번 볼까요? 상지건설. 근데 보통 딱 특징이 어때요? 차트가 이런 애들은 길게 보면 볼수록 <laughs> 박살이 나고 있어요, 보통은. 그리고 시가총액이 보통 천억도 안 합니다. 시총이 많이 낮아요. 그 다음에 증거금 종목인 경우가 많아요. 상지건설도 뭐 지금 투자 주의인데 원래 증거금 백 퍼센트였죠. 그런 것처럼. 그리고 길게 보면 역배열. 이런 걸 통해서 일 차적으로 거릅니다. 그리고 이거 플러스 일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뭐 증권사에서 신용이 되는 종목, 음. 사실 내가 진짜 뭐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럼 기본적으로 증권사에서 신용해주는 종목 위주로 필터만 해도 좀 편해요. 물론 이제 이 신용 딱지라는 거는 얘가 뭐 상승을 하거나 급등을 하거나 뭐 단기가열, 뭐 투경 이런 거 걸면 이제 신용이 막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평상시에 신용이 가능했던 종목인가 아닌가, 이 신용 기능도 뭐 엄청 깊게 볼 필요는 없지만 그냥 간단하게 증권사에서 어? 너 이 종목에다가 레버리지 쓸 거야? 음, 이 기업이 뭐 당장 망할 건 아니니까 우리가 좀 빌려줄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뭐 내부적인 기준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증권사마다 신용, 키움에서는 신용이 되는데 또 뭐 저기 미래에서는 안 되고 뭐 신한에선 되고 유안타에서는 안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다 증권사마다 좀 기준이 다르기는 합니다. 근데 대부분 멀쩡한 종목은 A, B, C 뭐 종목, 그 증권사 여러 곳에서 보통 신용이 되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뭐 일단 키움을 위주로 차트로 보다 보니까 신용이 되는 종목 위주로 보면은 쿠-, 크게 뭐 나중에 뭐 투경 걸려가지고 딱지 막히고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평소에 신용이 된다 싶으면은 재무가 막 그렇게 극악이거나 그럴 경우는 좀 벗어나 있기는 하거든요. 물론 이제 다른 조건도 있기는 한데 이런 것들 위주로 일단 필터 처리하면은 걸릴 가능성이 매우 낮아지겠죠. 매우 낮아지겠죠. 신용되는 종목만 해도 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걸을 거예요. 어, 거의 이 정도. 그 다음에 시총이 막 천억도 안 되는 애들, 동전주 이런 것들, 증거금 종목 경우 뭐 당연히 이런 애들은 회사 안 좋기 때문에 그냥 길게 보면 역배열. 그리고 이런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그냥 딱 봐도 안 좋은 기업이 뭐 불꽃처럼 해먹고 망가지는 종목도 있어요. 근데 저도 재무 안 좋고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에서 하는 경우가 있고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분명한 게 일단 비중을 많이는 못합니다. 하더라도 일, 이천, 막 이, 삼천이에요. 왜? 상폐를 만약에 들어가면은 그 돈 날리더라도 저한테 타격이 없어야 돼요. 뭐 엄청 뭐 적은 돈은 아니지만 최소한 제 뭐 삶이 흔들린다거나 그러진 않겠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증거금 그런 대놓고 해먹는 종목에서 눌림을 할 거야. 근데 내가 얘를 혹시나 만에 하나 최악의 경우 상폐 들어갔을 때 이 돈 날려도 될 정도인가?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리스크가 없는 투자는 아예 없습니다. 애초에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리스크 없는 투자를 보통 원하시는데 리스크가 없는 투자라는 단어가 붙을 수가 없어요. 하나 있겠죠. 내가 세력을 안다거나 어, 그 종목, 주가, 방향을 정하는 그 재테크 시장을 지배하는 사람들이랑 내가 연이 있어. 그럼 리스크는 정말 낮겠죠. 근데 그것조차 리스크가 없다라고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요런 것도 보시면은 요 케이스랑 비슷해요. 진짜 작전 그냥 대놓고 해먹은 거에서 그, 자, 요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어떤 종목들을 하냐면은 대놓고 해먹고 이 종목이 이제 눌림 이런 자리에서 바로 상패 들어갈 가능성은 좀 적기는 하거든요. 왜? 시간이 지나면서 상패, 그리고 상패 시즌 들어가거나 뭐 그럴 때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바로 딱 불꽃처럼 해먹고 여기서 띡 하고 상패 들어가는 종목들 과거 찾아봐도 없을 거예요. 거의 없을 거예요. 미친 듯이 가가지고 올려놓고서 상패 들어가는 종목은 제 기억에는 없어요. 보통 해먹고 눌리면서 이렇게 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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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느 순간 시장에서 소외되면서 상패 들어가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 한, 한 코로나 시즌 좀 전후해가지고 장중에 상한가 갔다가 상패 들어갔던 거 뭐 하나 있었던 거는 같은데, 어, 요 대놓고 해먹는 것처럼 상을 막 열 번 막 이렇게 보내면서 네 번 다섯 번 보내고 거기서 바로 상패 들어가는 거는 제 기억에는 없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눌림 요런 한두 번 구간까지는 보통 반등을 주긴 줘요. 어, 그래가지고 요런 자리까지는 하는데, 어, 얘네가 이제 뭐 두 달 지나고 세 달 지나고 뭐 상패 시즌 뭐 삼월 다가오고 한다? 그러면 그런 곳에서는 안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리스크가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도 비중 좀 많이 생각을 해둬야 된다는 거. 그래서 그거 말고서는 뉴스 보면서 좀, 어, 이 기업 상태, 그 사업성이라던가 보이는 것들 제외하고서는, 어, 애초에 상패 위험성을 체크하는 게 아니에요. 어, 상패 위험성을 체크하는 거는 안 좋은 종목을 내가 할 때, 자, 안 좋은 종목을 내가 매매하겠다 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때 상패 위험성을 체크를 하는 거고, 저는 눌림 종목을 저런 종목들도 하긴 하지만 좀 드물고, 애초에 그냥 제 기준에 A급 종목들, 음, A급, S급 종목 이런 종목들이 상패 위험이 있을까요? 물론 이제 진짜 상패라는 게 뭐 말도 안 되는 걸로 갖다 들어가면은 진짜 허탈하겠지만, 이, 이 일반적인 그 범주 내에서 제가 고르는, 아, 얘는 S급인데? 막 시장에서 막 대금 일 조씩 막 터지고, 그 다음에 뭐 재료 있고 뭐 차트 움직임부터 해가지고 세력이 아주 정성을 들인 게 있어. 근데 걔가 상패 리스크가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저런 잡주 막 상한가를 막 열대 번 보내는 종목이 시총이 막 일조고 탄탄하고 그 다음에 재무가 막 박살나 있어가지고 내일 당장 상폐 들어가도 이상 없어. 그런 종목일 확률이 얼마나 있을까요? 없겠죠. 당연히. A급, S급 이런 애들 어, 최근에 아, 다날 있었으니까 얘 갑자기 내일 당장 상폐 들어갈까요? 뭐 확률적으로 없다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뭐 기업 내부에서 우리가 모르는 뭔가 팍 하고 터져가지고 갑자기 정지 들어가더니 상폐. 근데 이제 그런 이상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천재지변, 내가 길 가다가 벼락 맞는 거랑 똑같은 그런 상황을 제외하고 얘가 지금 당장 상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냥 딱 생각했을 때 에이, 얘가 들어가겠어? 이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로보티즈 얘 지금 당장 뭐 한 달 내로 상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방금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죠. 에이, 얘가 뭔 상폐를 들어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딱 생각이 들 정도잖아요. 어, 그런 거. 강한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끼는 좀 달고 있습니다. 어, 애초에 대금이라던가 막 시총 같은 게 잡주 대놓고 해먹는 것들이랑 거리가, 거리가 있어요. A급, S급 애들은 종목 선정을 할 때 클롭은 얘 지금 당장 상폐 들어갈 거라는 생각이 드나요? 안 들죠. 음. 로보스타는, 하이젠 알앤엠은, 원익홀딩스는 지금 이 제가 강하게 어 얘네들은 진짜 강한 종목들이다 말씀드렸던 애들인데 에스피지 얘 상폐 들어갈까요? 그냥 생각조차 안 들죠. 코나아이 갑자기 상폐 들어갈까요? 지금 당장 한 달 안에? 감도 안 잡히죠. 엔에이치엔은 안 잡히죠. 이런 것처럼 강한 종목을 선정할 때는 어, 상폐에 대해서 삼영엠텍 얘 뭐 갑자기 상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얘 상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기업 갑자기 뭐 어디서 뭐 천재지변으로 왔다 본사 막 건물이 다 쓸려나가고 막 주요 인원들이 막 사라져 뭐 탈출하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하곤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업들, 기업들에서 갑자기 상폐라는 단어가 연상이 되나요? 안 되죠. 그런 거예요. 상폐 위험성을 판단하는 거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제가 이 내용의 이 질문에 대해서 좀 좋은 답변 방향성 원하시는 답변 방향성이 아닐 수는 있는데 제가 눌림 매매를 할 때 기본적으로 상폐 리스크의 체크를 할 때는 어, 평상시에 일반적인 제 기준에 A급, S급 종목을 할 때는 얘네는 상폐랑은 거리가 너무 멀어요. 상폐가 뜰 거라는 생각조차 안 들어요. 자연스럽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 종목들이니까 A급이든 S급이든 달 수 있겠죠. 역으로. 그래서 A급, S급 내 기준에 어, 이런 좀 종목들 선정했을 때 세력이 그렇게 작업하고 시총이 작지도 않고 뭐 재료 일정 엮을 수 있고 지금 현대사업에서 뭐 좀 핫한 거를 엮거나 그런 애들 위주로 뽑기 때문에 상폐 리스크랑은 너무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상폐를 굳이 체크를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대신 이런 막연한 작전주. 자, 막연히 그냥 대놓고 해먹는 종목에서는 상폐 리스크가 이제 슬쩍 등장을 하겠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상폐 리스크를 안고서 비중을 일단 정한다. 그 다음에 그나마 진짜 대놓고 해먹는 종목들 바로 상폐 안 들어가니까, 아, 확률적으로 이거는 백 퍼센트라고 말씀 못 드려요. 분명한 거는 애초에 들어가기 전에 얘가 갑자기 상장 폐지 들어가더라도 나는 이 금액 다 날리더라도 어, 뭐 그나마 마음은 아프겠지만 어, 내 삶에 지장은 없다. 그 정도의 비중을 생각하고 들어가려고만 작전, 그 계획을 세우는 거고, 그리고 그런 종목들인 경우 혹시 모르니까 이제 좀 재무라던가 뭐 한 번씩 좀 체크는 해보겠죠. 근데 애초에 평소에 대부분은 어, 이 상폐 리스크를 아, 체크를 안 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은. 왜? 이런 종목들 위주에서 상폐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건 이상하겠죠. 어, 그러면은 사실상 수익 눌림에서 할 때 상폐랑 그나마 좀 연관성 있는 매매가 내가 이런 잡주를 할 때 상폐를 조심해야 된다는 건데, 기본적으로 잡주를 한다는 거는 애초에 리스크가 높아요. 기본이. 기본이 리스크가 일반 종목보다 높기 때문에 비중 생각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음, 뭐 재무라던가 차트 같은 거 한번 좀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런 종목들이 망가지더라도 뒤에 해먹고 들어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까 전에 자익을 보셨잖아요. 얘가 뭐 뒤에 풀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때요? 상한가 막 미친듯이 해먹고 가잖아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먹고 윗꼬리 보세요. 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십 퍼센트짜리 시세를 지금 한 몇 달 동안 해먹었어요. 이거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아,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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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하면서, 아, 얘로 수익 날 때마다 복리지, 이게 바로 주식의 복리지, 그래 대충 사면 이십 퍼센트씩 주더라 하다가 으악 일억을 여기까지 해서 뭐 한 오억 늘려놨는데 으악 하고 제발 하느님 육억 들어갔는데 이거 제발 살려주세요. 그런 분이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음. 이런 종목들은 그냥은 안 죽을 확률이 좀 높아요. 그만큼 해먹기 때문에. 어제 천일고속, 저는 사실 천일고속이라는 기업은 잘 모릅니다. 얘는 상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감도 안 잡혀요. 그냥 뭐 회사 뭐 하는 회사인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보세요. 이렇게 해먹고서 내려오다가도 밑꼬리 달고 이거 삼십 몇 프로 올렸었죠? 저점 대비. 이런 식으로 해먹는단 말이에요. 바로 무너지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대놓고 해먹었기 때문에 뭐라도 하면서 가요. 어, 그럴 확률이 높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가끔 그러다가 뭐 갑자기 딱 삐-, 삐끗하는 종목이 있기는 한데, 어, 애초에 저는 상폐 위험성에 대해서 판단을 하... 그 어떤 방식으로 이 내용에 대한 답변은 아니지만, 음, 상폐는 애초에 눌림 스윙 전략을 할 때 상폐 리스크가 있는 종목은 제 기준에 A급, S급이 될 수가 없어요. 그냥 역설적으로. 그래서 상폐를 굳이 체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대신 잡주에서 할 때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중, 아, 이거 뭐 날려면은 아플 수는 있지만 그거까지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보통 바로 해먹고서 그 앞에서 내려오는 구간들은 그냥 죽기보다는 몇 번 해먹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리스크 아예 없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좀 계속 많이 봐왔던 입장에서는 그냥 안 죽더라. 그래서 상패를 뭐 좀 체크는 하더라도 어, 그런 탈출 기회는 보통 주긴 주거든요. 그래서 상패에 대해서 저도 막 엄청나게 추적하고 그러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뭐 뉴스 보면서 혹은 이제 뭐 주식 보다 보면은 막 여기저기서 얘기 들려오잖아요. 어, 이거 상패 리스크 있더라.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 것들은 머릿속에 좀 남아있겠죠. 어, 좀 조심해야겠는데? 그리고 신용 종목들 이런 것들 요렇게 해서 좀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방향성이 다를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좋은 종목을 뽑아 버릇하면은 그런 종목들은 상패 리스크랑은 너무 멀어요. 음, 너무 멀어요. 그래서 사실상 상패는 잡주에서 내가 대놓고 해먹는 종목에서 나도 한 발짝 걸칠 때 이제 좀 마음을 생각을 해야 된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